참 예수님, 오늘은 삼월 십이일 평화의 아침 인사드립니다. 묵상할 복음 말씀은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제는 자업자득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말씀하셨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들어 올린 것처럼 사람의 아들도 들어 올려져야 한다. 믿는 사람은 누구나 사람의 아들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하느님께서는 세상을 너무나 사랑하신 나머지 외아들을 내주시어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나 멸망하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셨다. 하느님께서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시려는 것이 아니라 세상이 아들을 통하여 구원을 받게 하시려는 것이다. 아들을 믿는 사람은 심판을 받지 않는다. 그러나 믿지 않는 자는 이미 심판을 받았다. 하느님의 외아들의 이름을 믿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 심판은 이러하다. 빛이 이 세상에 왔지만 사람들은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하였다. 그들이 하는 일이 악하였기 때문이다. 악을 저지르는 자는 누구나 빛을 미워하고 빛으로 나아가지 않는다. 자기가 한 일이 드러나지 않게 하려는 것이다. 그러나 진리를 실천하는 이는 빛으로 나아간다. 자기가 한 일이 하느님 안에서 이루어졌음을 드러내려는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불교 용어에서 유래된 말로 자기가 저지른 일의 과오를 자기가 받는다는 자업자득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자기가 행한 말과 행동으로 일의 결과를 스스로 자처한다는 말입니다. 예를 들어 과욕으로 실패한 것은 자업자득입니다. 과음으로 병이 난 것은 자업자득입니다. 게을러서 가난한 것은 자업자득입니다. 사람 관계를 하다 보면 이유가 많이 있습니다. 이래서 이렇고 저래서 저렇고 그래서 안 한다는 말이 나옵니다. 어둠으로 들어가는 태도입니다. 어둠과 친해져서 같이 시간을 보내며 차를 마셔도 어둠과 마시고 어둠을 사랑하게 되기까지 합니다. 어둠은 꽈배기를 잘 꼬고 굳어지는 성향을 지니고 있습니다.
자기 기분과 감정을 중요시하며 변화하지 않으려는 상태로 단호합니다. 이렇게 살면 결과가 어떨지 뻔합니다. 스스로 자처하는 불행입니다. 이와 반대로 어떤 사람은 너무나 환경적으로도 좋지 않고 망연자실할 지경임에도 불구하고 지금의 현실을 직시하고 하나씩 하나씩 안간힘을 써가며 바로 잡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수렁에 빠져있는 자신을 보고 피눈물이 나면서도 수렁에서 빠져나오는 노력을 하고 소리쳐서 길 가는 사람의 도움을 받기도 합니다. 빈털터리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다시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에게 점점 빛이 비추고 온 사방을 감싸는 빛이 그를 살리고 가정을 살리고 이웃을 살립니다. 자업자득입니다. 성공한 사람, 그 진실한 사람을 만나보십시오. 성공한 사람들의 특징, 그 공통점은 좌절과 친구하지 않았고 주저앉아 있을 시간에 행동했다는 것입니다. 생활 속 실천 육십 일째 날 작심삼일로 끝나거나 흐지부지하게 나사 풀리듯 되돌아간 습성 알아차리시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합시다. 그럼 우리 내일 또 만나요. 안녕.